벼랑 끝에 몰렸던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오늘 경기를 어렵게 어렵게 가져오게 되면서 가을 야구에 대한 희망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네 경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와일드한 아메리칸 리그 와일드카드 레이스 어떻게 현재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지 여러분들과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킴입니다. 제가 뭐 상상 중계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오늘 경기 지면은 끝난다, 집에 가야 된다, 가을 야구는 없다. 저는 솔직히 현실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물론 뭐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시애틀 매리너스한테도 뭐 추월을 당했기 때문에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었던 팀이 저는 뭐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아니었을까 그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는 뉴욕 양키스를 만나고 또 뉴욕 양키스가 가장 믿고 있는 선발 카드가 바로 게릿콜 선수 아니겠습니까? 로비 레이 선수와 뭐 사이영상을 놓고 지금 경쟁 중인 선수인데, 그런데 말이죠, 그 경기를 정말 정말 어렵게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아직까지는 해볼만하다, 아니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물론 쉬운 상황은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앞으로 네 경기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아니 충분히 해볼만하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경기 상황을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비솃 선수가 확실하게 오늘 해결을 해줬습니다. 멀티 홈런 기록했고요. 이 루타 하나 더 추가했고요. 특히 경기 중반 들어서면서부터는 뉴욕 양키스가 분위기를 다시 가져가지 않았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동점 상황에서 극적인 또 홈런 하나를 기록해주면서 오늘 경기의 엠브이피는 보비셋이었다. 오늘 보비셋이 그 답답함을 스윙 두 개로 해결해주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고요. 보비셋 선수가 오늘 홈런 두 개 기록하면서 백 타점을 넘어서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되면서 토론토 블루제이스, 블게주, 시미언, 테오스카 에르난데스 그리고 보비셋 선수까지 백 타점 이상을 단일 시즌에 기록하는 선수가 동시에 네 명이 나오는 팀이 어마어마한 팀이 됐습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데 가을 야구 못 갈 수도 있다? 뭐 하여튼 아직까지는 뭐 여러분들 가능성은 살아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또 하나의 어마어마한 기록이 세워졌죠. 시미언 선수가 경기 시작하자마자 투런 홈런을 기록을 했는데 사십사 호 홈런입니다. 메이저리그 이 루수 단일 시즌 최다 홈런 기록을 쓰게 됐고요. 물론 오늘 보비셋 선수의 홈런 두 개가 정말 정말 중요하긴 했었습니다만은 경기 초반에 시미언 선수가 홈런을 쳐주면서 조금 마음 편안하게 경기 초반 분위기를 가져오지 않았습니까? 그렇다 보니 베리오스 선수도 조금 편안하게 피칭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베리오스 선수의 피칭도 상당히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물론 삼 실점을 하긴 했었습니다만은 일에서부터 사 회까지 퍼펙트 피칭을 보여줬고요. 최근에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경기 초반에 좀 쫓기는 듯한 그러한 경기 흐름이 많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오늘 상대팀 투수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게릿콜 선수였기 때문에 시미언 선수가 경기 초반에 홈런을 뽑아주면서 좀 부담감 없이 남은 이닝을 좀 풀어갈 수 있지 않았나. 아주 중요했던 홈런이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경기 초반에 시미언 선수의 투런 홈런이 나오지 않았더라면은 좀 답답했던 느낌이 오늘 경기에서도 지속이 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물론 경기 중반 들어서면서부터 양키스 타선이 또 다시 한번 또 살아나면서 동점까지 만들어내긴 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시미언 선수의 홈런도 상당히 상당히 중요했던 모멘트였습니다. 저는 오늘 경기를 보면서 한편으로는 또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도 그래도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파이팅이 넘치는구나. 동점이 되고 난 상황, 완전히 분위기가 양키스 쪽으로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쉽게 경기를 내주지 않았고요. 버티는 모습도 보여줬고 어제 경기가 상당히 아쉬웠습니다만은 그래도 파이팅 넘치는 모습 보여줬고 결국에는 보비솃 선수의 또 홈런이 나와주면서 경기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 불펜 활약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물론 메이자 선수가 너무나도 아쉽게 동점 안타를 내주긴 했었습니다만은 심버 선수의 활약도 좋았고요. 그리고 로마노 선수도 뭐 확실하게 경기를 끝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뭐 쉽지 않은 경기였고요. 게릿콜 선수를 상대해야 됐었기 때문에 뭐 처음부터 경기 시작하기 전부터 어려운 경기가 예상이 됐었습니다만은 그 어려운 경기를 토론토 블루제이스 위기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고요. 경기를 어렵게 가져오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토론토 블루제이스 가을 야구 가능성 아직 살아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와일드카드 레이스 상황을 확인해 보자면은요. 뉴욕 양키스가 구십 승 육십팔 패 와일드카드 일 위 자리를 아직까지는 지키고 있고요. 보스턴 레드삭스 오늘 육 대 영으로 볼티모어 오리올스를 상대로 경기를 이겼는데 팔십구 승 육십구 패, 그리고 시애틀 매리너스 오늘 뭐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면서 팔십구 승 칠십 패, 그리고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팔십팔 승 칠십 패를 거두고 있습니다. 시애틀 매리너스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경기 차이는 반경기 차이이긴 합니다만은 매리너스가 한 경기를 더 치렀고 그리고 패수는 같은 칠십 패이기 때문에 뭐 현실적으로 봤을 때 뭐 동률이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하지만 최근 시애틀 매리너스의 분위기도 상당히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보스턴 레드삭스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경기 차이는 한 경기고요. 그리고 뉴욕 양키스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경기 차이는 두 경기 차이기는 합니다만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내일 로비 레이 선수가 선발 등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일 경기까지 가져오게 되면은 양키스와 토론토 블루제이스와의 경기 차이도 한 경기로 여러분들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경기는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다. 오늘 뭐 게릿콜 선수가 뭐 오 실점 하면서 내일 로비 레이 선수가 퀄리티 스타트 정도만 해주고 승리 투수가 될 수 있다라고 할 경우에는 와일드카드 레이스 상황도 상당히 좋아지고 그뿐만이 아니라 로비 레이 선수의 사이영상도 확정 짓게 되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오늘과 마찬가지로 내일 경기에서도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게 되는 그러한 경기가 될 가능성 여러분들 충분히 충분히 있습니다. 자, 뉴욕 양키스도 보스턴 레드삭스도 그리고 토론토 블루제이스도 딱 네 경기 남겨두고 있는데요. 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결국에는 결국에는 이건 마지막 날, 정규 시즌 마지막 날 모든 게 정리정돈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정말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의 어떻게 보면은 참 재밌는 와일드카드 레이스가 아닌가 싶은데, 한 가지 재밌는 게 말이죠.
토론토 블루제이스 구단은 내일부터 와일드카드 티켓을 판매하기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약간 뭐 설레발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만은 그건 절대 아니고요. 정규 시즌 끝나자마자 곧장 또 와일드카드 일정이 시작하다 보니 일찍 아, 티켓 판매에 들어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상당히 많은 토론토 블루제이스 현지 팬들이 내일 아마 티켓을 구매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여러분들 다음 주에 그 티켓 사용할 수 있을까요? 자, 진격의 토론토 블루제이스 위기가 찾아왔습니다만은 최근 엄청난 상승세를 타고 있고, 그리고 아메리칸리그 사이영상 후보 중에 한 명인 게릿콜 선수를 오늘 무너뜨리면서 가을 야구에 대한 희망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딱 네 경기입니다. 토론토 블루제이스 가을 야구 갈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내일 오전에 상상 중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